로마에 있는 교회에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복음이 무엇인지 제대로 배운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복음을 오해했죠. 특히 유대인들은 율법을 꼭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바울은 그것을 바로잡아주고 싶었어요. 또한 당시 가장 큰 도시였던 로마를 거쳐 서바나까지 전도 여행을 가고 싶었죠. 하지만 로마로 가려고 할 때마다 번번이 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내요. 바로 로마서예요. 바울은 그 편지에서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알려줬어요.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비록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불러주세요. 복음에는 죄인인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Hi 친구들, 8월의 두 번째 주간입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겸손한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지금은 회개와 고백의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못했던 많은 것들 우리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의 행동, 나의 말, 나의 생각 속에 있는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의 행동, 나의 말, 나의 생각 속에 있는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아멘.
우리 친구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겸손한 마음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갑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살아계시는 주님, 우리 친구들의 인생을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내가 나의 주어진 상황에 대하여 불평 불만하지 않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내가 주님 앞에 더욱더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날로 날로 새로워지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며 시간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성령의 그 은혜로 덧입혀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지금은 알림 시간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해야 할 일들, 우리 1, 2, 3번 세 가지 다 같이 고백합니다. 준비 시작! 올 한 해는 복음으로 힘차게 말씀으로 새롭게 되어요. 올 한 해는 아동부 친구들 모두 신약 일독합시다. 내 친구 3명 이상에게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가 올 한 해 해야 되는 일 모두 실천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우리가 읽을 성경은 요한복음 3장에서 7장까지입니다. 요한복음 3장에서 7장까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한 장 한 장 성경 꼭 읽어가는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와 손 씻기와 마스크로 코로나를 이깁시다. 자, 지난주 성경 암송은 고린도후서 8장 12절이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워봅니다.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8장 12절 말씀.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고린도후서 8장 12절 말씀. 아멘. 이 마음을 지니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자, 우리 8월 달에는 복음을 받은 성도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또 복음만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선포되는 교회는 어디일까요? 짜잔! 바로 로마 교회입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로마서 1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3절에서 17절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가려고 여러 번 마음을 먹었으나 지금까지 길이 막혀서 뜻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나는 다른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열매를 거둘 것과 같이 여러분 가운데에서도 그것을 얼마만큼 거두고자 하였습니다. 나는 그리스 사람에게나 미개한 사람에게나 지혜가 있는 사람에게나 어리석은 사람에게나 다 빚을 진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간절한 소원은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은 유대 사람을 비롯하여 그리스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나 있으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 복음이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소원을 갖고 있나요? 자, 여러분도 소원이 있지만 바울에게도 소원이 있었겠죠? 쉬지도 못하고 이것저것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에게는 어떠한 소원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 소원이 무엇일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의 모든 대답이 맞는 말이지만 바울의 소원은 로마에 가는 것이었어요. 바울은 왜 로마에 가고 싶었을까요? 가장 큰 도시여서 재미있는 것이 많았기 때문일까요? 아니면은 맛있는 것이 많았기 때문일까요? 그래요. 두 가지 다 아니랍니다. 바울은 로마를 거쳐서 당시 사람들이 세상의 끝이라고 여겼던 서바나, 바로 스페인 땅, 그 스페인으로 선교를 가고 싶었기 때문이었어요. 당시에는 세상의 끝이 어디인지 잘 몰랐었나 봐요. 그쵸? 당시 로마는 세계 중심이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로 가기 위해서는 로마를 거쳐야만 했답니다. 바울은 로마 지역의 교회들이 자신의 선교를 함께 도와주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더 로마로 가고 싶었지요. 그런데 로마로 가려고 할 때마다 번번이 일이 생겨서 갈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러던 어느 날 로마에 있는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로마 교회에는 유대인인 그리스도인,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부터 하나님을 알던 그리스도인과 이방인인 그리스도인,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씀을 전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섞여 있었어요. 근데 이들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친구들 전에 갈라디아 교회에서 일어났던 일을 기억하나요? 어떤 일이 벌어졌었죠? 맞아요. 유대인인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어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해서 사람들이 무척 혼란스러워 했어요. 여기 로마 교회에도 같은 문제가 일어난 거예요. 바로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사람들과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었다는 사람들이 서로 다툼이 생겼어요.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사람이 교회 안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로마 교회는 바울이나 다른 사도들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 그들이 가서 말씀을 전해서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세운 교회였거든요. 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세웠지만 안타깝게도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배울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도 율법을 지켜야 한다 는 주장에 대해서 정확한 답을 알 수가 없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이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다른 교회들처럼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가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예요. 그래서 로마서에는 복음이 무엇인지 분명한 설명과 로마를 거쳐 스페인의 전도 여행을 가려는 바울의 이야기가 담겨 있답니다. 바울이 복음을 뭐라고 설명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우리 바울의 설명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16절을 보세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은 유대 사람을 비롯하여 그리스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바울이 복음을 뭐라고 말했죠? 바울은 복음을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정리했어요. 무엇을 믿는 걸까요? 모든 믿는 사람 할 때 무엇을 믿는 걸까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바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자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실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죄를 짓기 때문이지요. 거룩하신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은 것을 가까이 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는 죄 때문에 거룩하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뭐라고 부르죠? 맞아요. 죄인이라고 불러요. 하나님과 대화했던 아담과 하와도 안타깝게도 죄를 짓게 되었어요. 문제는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 없어요. 그래서 누구도 죄인인 우리를 구원할 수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을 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맞아요. 모든 믿는 사람이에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가리킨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스스로 구원을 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겠다는 그러한 말씀이지요. 다시 말하면 나를 죄 없는 것처럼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바울은 아무 능력 없는 우리가 오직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고 구원을 주신다는 것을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었어요. 바로 이것이 로마서의 가장 큰 내용이랍니다. 바울이 이 편지에서 알려준 것이 뭐라고요?
맞아요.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알려주었어요. 그 외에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필요 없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것이 복음이자 복음의 능력이라고 말했어요. 진짜 로마 교회 사람들에겐 이 말씀이 복음이었겠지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죄인일지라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래서 본문 17절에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는 말이 바로 이런 의미예요. 복음에는 죄인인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바울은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고 싶었어요. 당시 사람들은 유럽의 끝인 서바나, 즉 스페인을 땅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세계의 중심이었던 로마를 지나 스페인의 복음을 전하러 갈 계획까지 가지고 있었답니다. 바울은 로마에 보낸 편지에 이 일에 로마 교회가 함께 동참하기를 바라는 마음도 적어 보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친구들이나 설교하는 저에게도 저도 모두 의로운 사람이라고 여겨주셨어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무언가를 특별히 잘해서 그렇게 여겨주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여겨주신 거예요. 그 외엔 아무런 조건도 필요가 없답니다. 바울은 이 소식을 땅끝까지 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스페인에 가는 것이 바울의 간절한 소원이었어요. 자, 친구들, 바울의 간절한 소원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바울을 통해 전해진 이 귀한 복음을 부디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고 또한 바울처럼 이 복음을 널리 알리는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으로 자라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의롭다 여겨주신다는 말씀을 깊이 새기고 이 복음을 널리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 한 주간 살아갈 때에 믿는 자로서 본을 세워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